안녕하십니까, 강화농장입니다. 이제 새해가 밝아서 저도 조금 겨울철 한가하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눈이 와서 차가 오르다 말고 일단은 저기 쓰고 이것저것 하는 자재들을 짊어지고 올라와야 됩니다. 이런 일련의 과정들을 하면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하고 함께 할 것은, 실내를 혹시라도 여러분들이 농막을 하거나 아니면 농촌 생활을 하거나 아니면 가정에서라도 루바 공사를 해야 할 일이 있으면 제가 하는 방법대로 하시면 조금 더 저렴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 비법이 뭐냐? 먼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첫 번째로는 자재를 싸게 사야 합니다. 자재를 싸게 사는 방법 중에 하나는 여러분들이 이제 뭐 가까운 목재소 가서 사시는 방법이 있고, 또 조금 발품을 팔아서 수입상을 통해서 사는 방법이 있고, 세 번째로는 요즘 뭐 중고 통해서 사는 방법이 있겠죠. 저는 두 번째 방법을 선택했습니다. 두 번째 방법을. 그래서 저는 수입상, 제가 가까운 인천항에 나가서 인천항에서 수입되는 루바를 샀어요. 뭐 국산 루바 있느냐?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에스토니아산 루바를 일단은 샀어요. 근데 그 가격은 얼마나 정도 하냐? 저는 이제 200개, 예를 들어서 폭이 12cm거든요. 12cm에 2400짜리, 보통 8자라고 얘기합니다. 요거가 한 단, 하나당, 한 단에 한 25,000원 꼴 정도. 그러니까 8개가 포장되어 있습니다. 8개가 있는데 8개가 한 25,000원 정도 가격으로 샀어요. 이 정도면은 요즘 같이 건축자재가 비쌀 때 저렴하게 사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한번 이어서 한번 보시죠. 자, 이제 이렇게 저 아래 차가 못 올라오니까 미끄러우니까 지금 이렇게 지금 내려놓고요. 자, 이제 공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사 안에 하는 모습입니다. 앞에 중간중간 그냥 여러분들 다 못 보여드려서 죄송해요. <laughs> 근데 일단은 또 혼자 하니까 또 집사람하고 같이 하기 때문에 뭐 카메라를 들이대고 이렇게 하기가 좀 어려워서 제 거를 이렇게 공유하지 못하는 것. 아무튼 저는 이렇게 만들고 있어요. 뭐 목수님들은 더 좋게 잘 만드시겠지만 저는 이런 형태로 만들고 있는데, 일단은 필요한 도구, 제가 쓰고 있는 도구 한번 볼까요? 직소 같은 것, 그러니까 절단기, 원형 톱날, 이거 하나 있고요. 안전하게 쓸 수 있는 거, 그런 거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컴프레셔, 그 다음에 타카, 그 다음에 레이저, 그 다음에 수평대, 그 다음에 요렇게 하는 톱, 그 다음에 뭐 중간중간 쓸 수 있는 이런 사포. 그냥 이렇게 만들고 있어요. 저는 뭐 목수님들은 더 잘 만드시겠지만 그냥 농촌 생활을 하는 사람이 이렇게 그냥 쭉 만들어 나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기 픽스창 너머로 아직도 눈이 하얗게 내렸지만 그냥 제가 셀프로 짓는 거니까 한번 그냥 보시고요. 앞으로 또 이쪽도 될 거고 이 뒤에도 될 거고요. 이쪽 뒤에도 돼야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쫄 때도 쭉 올려서 되게 되지만, 일단은 제가 짓는 거 그냥, 아, 강화농장은 이렇게 짓고 있구나, 농막 어쩌고 저쩌고 하더니 저렇게 짓고 있구나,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이제 이런 것들도 <coughs> 나중에 여기다 이렇게 쫄대 될 거예요. 이렇게 지금 쭉 안 맞아 가지고 좀 보기 싫은 데 있잖아요. 이런 데는 쫄대를 대서 요거를 커버할 거고요. 이런데 문 같은 경우는 저는 이렇게 했어요. 여기를 조금 앞으로 더 뽑았어요. 뽑아 가지고 이렇게 했고, 미리 생각을 넣고 여기다가 이제 이렇게 할 거 하고, 또 이 문 앞에다가 놓으면 조금 더 끄고 켜고 하기가 좋을 것 같고, 저 위에는 저는 그냥 생각에 다락을 만들었거든요. 근데 지저분한 것도 있긴 하지만 한번 저 위에서 한번 보여주시면, 어휴, 저 움직여서 죄송해요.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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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보이시나요? 저런 형태로 다락을 만들어 가지고 저기다가 이제 이것저것 넣어 놓을 생각이에요. 뭐 한 1,500만원, 2,000만원 주면 농막 좋은 거 삽니다. 근데 그렇게 사셔도 되고요. 저처럼 이렇게 그냥 아내랑 하나 이렇게 만들어 가면서 친구 오면 커피 한 잔 마실 수 있는 그런 농막 이렇게 짓고 있습니다. 참고하시라고 여러분들하고 함께 공유했습니다. 멋지지 않으셨어요? 그냥 제 거 한번 공유하는 차원이니까 한번 보시면 되고, 어렵지 않아요. 그냥 여러분도 혹시라도 하실 의향 있으시면 제가 나중에 풀 영상 하는 방법도 한번 올려드릴 테니까 그때 한번 많이 보시고 또 많이도 알려주세요. 구독, 좋아요도 한번 함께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좋은 친구 강화 농장이었습니다. 여러분 행복한 주말 되세요. 감사합니다.